관산성 전투. 우리가 보통 역사책에서 배우는 건 뭐 거대한 군대끼리의 충돌, 뭐 이런 거잖아요. 근데 말이죠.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. 이건 뭐랄까. 전쟁이라기보다는 한편의 잘 짜인 스릴러에 가까워요. 분노에 눈이 먼 한 명의 왕, 그리고 그 분노를 완벽한 덫으로 이용한 늙은 사냥꾼의 숨막히는 심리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모든 위대한 비극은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하죠. 바로 이겁니다. 한 나라의 부흥을 이끌었던 당대 최고의 군주로 꼽히는 인물이 어떻게 역사에 이름 석자 제대로 남기지도 못한 정말 평범한 한 병사의 칼에 그렇게 허무하게 쓰러질 수 있었을까? 이 미스터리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 모든 사건의 시작점은요, 바로 배신이었습니다. 무려 120년이나 끈끈하게 이어져 온 신라와 백제의 나제 동맹. 그런데 신라가 그 약속을 깨고 뒤통수를 제대로 친 거죠. 우리 함께 되찾자고 맹세했던 한강 유역을 글쎄 혼자 꿀꺽해버린 겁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백제의 성왕은요, 그야말로 이성을 상실할 정도의 엄청난 분노에 휩싸이게 됩니다. 자, 바로 이 지점에서 운명의 주인공 두 명이 무대 위로 올라옵니다. 한쪽은 기울어가던 나라를 다시 세운 50대의 엘리트 군주, 바로 성왕. 그리고 다른 한쪽은 이름도 없는 전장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50대에서 60대로 추정되는 베테랑 군인 고도. 모든 걸 다 가진 사람과 정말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사람. 이 두 사람의 만남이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. 성왕의 심정이 이 한마디에 그냥 다 녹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건 단순히 국가 대 국가의 분쟁이 아니었어요. 믿었던 동생, 그것도 한참이나 어린 애송이한테 뒤통수를 맞았다는 그런 개인적인 모멸감과 배신감, 그리고 분노였던 거죠. 그리고 바로 이 뜨거운 감정이 그의 그 유명한 냉철한 판단력을 서서히 갉아먹기 시작합니다.
성왕이 막 분노의 불길에 휩싸여 있을 때 신라 쪽은 어땠을까요? 완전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어요. 백제의 대군이 곧 쳐들어온다는 소식에도 전장을 평생의 업으로 삼아온 이 노련한 지휘관들은 오히려 더 차갑게 상황을 분석하고 있었던 거죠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고도를 비롯한 신라의 노장들은요, 성왕을 왕으로 본 게 아니에요. 분노라는 미끼를 덥석 물고 달려드는 거대한 맹수로 본 거죠. 그리고 사냥꾼은 사냥감이 흥분할수록 더 침착해지는 법이거든요. 그들은 성왕의 그 들끓는 분노를 최고의 무기로 역이용할 아주 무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. 이 슬라이드를 보면요, 이 사람들이 얼마나 치밀했는지 그냥 딱 보입니다. 이건 단순한 매복 계획이 아니에요. 한 인간의 심리를 완벽하게 해부한 심리전의 정수라고 할 수 있죠.
성왕은 성격이 조급하니까 분명히 밤에 그것도 소수의 병력만 이끌고 아들을 만나러 갈 거야. 상대의 다음 수를 완벽하게 읽고 최적의 장소에서 치명적의 실수를 저지르는 바로 그 순간까지 숨죽여 기다린 겁니다. 근데 진짜 놀랍게도 성왕은 이 사냥꾼들이 짜놓은 각본 위에서 그대로 움직입니다. 전선에 있는 아들, 그러니까 훗날 위덕왕을 위로하겠다는 그 조급한 마음 하나 때문에 칠흑 같은 밤에 단 50명의 기병만 데리고 그 위험한 길을 떠나고 만 것이죠. 말 그대로 스스로 가장 취약한 순간을 만들어서 덫 안으로 걸어 들어간 셈입니다. 자, 한번 그 순간에 상상해 보세요. 칠흑 같은 어둠, 끈적한 공기, 귓가에 맴도는 벌레 소리. 고도가 이끄는 신라 병사들은 바위처럼 미동도 없이 숨어 있습니다. 그들에게 이 밤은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순간 이런 게 아니었어요. 수십 년간 반복해온 그저 또 한 번의 임무일 뿐이었죠. 이들의 그 고요함이 성왕의 조급함과 정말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. 그리고 마침내 숲의 그 고요함이 깨집니다. 사방에서 튀어나온 신라 병사들에게 성왕의 그 작은 행렬은 정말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죠. 그리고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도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. 한 나라의 위대한 군주와 이름 없는 병사가 이 적막 속에서 얼굴을 마주하게 되는 순간입니다. 죽음 앞에서 성왕이 마지막으로 기댄 건 칼이 아니었어요. 바로 자기 자신의 신분이었던 거죠. 그는 왕이라는 그 절대적인 권위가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자신을 지켜줄 거라고 믿었던 겁니다. 하지만 고도의 대답은 정말 얼음장같이 차가웠습니다. 이 한마디가 전쟁의 본질을 그대로 꿰뚫고 있죠. 갑옷을 입고 칼을 든 이상 왕도 없고 노비도 없다. 오직 살아남는 자와 죽는 자 둘만 있을 뿐이라는 것. 성왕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세상의 모든 질서가 바로 이 순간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. 결국 성왕은요, 무슨 영화처럼 화려한 결투 끝에 영웅처럼 죽은 게 아니에요. 어두운 숲속에서 마치 사냥감처럼 너무나도 허무하게 생을 마감했죠. 이 소식은 단순한 전투의 승패가 아니었습니다. 한반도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충격파가 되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. 자, 이 대목이 정말 의미심장합니다. 적국의 왕을 사로잡았다는 소식에 신라의 진흥왕은 기뻐했을까요? 천만에요. 그는 오히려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꼈다고 합니다. 이게 승리가 아니라 백제의 뼛속 깊이 사무칠 원한을 산 것이며 앞으로 100년은 좋게 이어질 핏빛 복수국의 서막을 열었다는 것을 직감했던 거죠.
그리고 진흥왕의 그 불길한 예감요. 소름 돋게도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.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. 관산성에서의 그 하룻밤은 그저 시작일 뿐이었어요. 이 사건은 이후 100년간 이어지는 기나긴 복수전쟁의 불씨가 되었고 결국 백제라는 거대한 왕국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고 맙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정말 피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순간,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과연 뭘까요? 평생 쌓아온 명예와 지위일까요? 아니면 현실을 꿰뚫어 보는 냉철한 이성과 살아남기 위한 기술일까요? 관산성의 숲은 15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바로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